한국형 엔진 교체 비행 성공, 유럽 극찬. 한국산 KF-21 미국 통제받았다. 마침내 성공한 마하 2.3 플러스 고속 추진기. 첨단 항공엔진의 국산화를 위해 책임을 경감하는 인증제도를 구축하고 6세대 전투기 엔진으로의 확장성 등을 고려해야 한다는 제언이 나왔다. 민군 협력으로 엔진 경향성 및 상태 진단, 임무환경 분석, 부품 수명 해석 기술을 늘려야 하고 국내 개발 엔진 기술 지원 기구가 운영돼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다. 9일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회관 제2소회의실에서 열린 첨단 항공엔진 개발을 위한 세미나에선 전문가들의 이 같은 지적이 이어졌다. 심현석 서기관은 34개국이 가입한 미사일 기술 통제체제 MTCR와 미국의 국제무기거래 규정 ITAR에 따라 첨단 항공기와 엔진의 국외 도입과 기술적 접근이 제한되고 있어 한국의 자체적인 기술 개발이 필요하다고 설명했다. 심 서기관은 지난해 개발한 한국형 전투기의 경험에 비춰봤을 때 국산 엔진이 개발되더라도 체계 적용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며 엔진 개발과 체계 개발 사업 일정이 서로 다르다. 엔진 변경에 따른 기체 수정 소요 발생도 부담해야 하며 안전성과 신뢰성에 대한 실적도 부족하다고 주장했다. 한국형 4.5세대 전투기인 KF-21은 양산계획이 의결돼 2026년 1호 기가 공군에 인도될 예정이다. 심 서기관은 첨단 항공엔진의 성공적 개발의 선행 조건으로 체계 사업과 엔진 사업의 책임을 경감하는 인증제도 구축, 기체와 엔진 개발 사업의 기획 단계부터 기술 소요 유기적 협력, 예측 가능한 안정적 예산 확보, 업계 투자 여건 조성 등 정책적 지원 등이 필요하다고 언급했다. 이용철 대령은 한국 공군의 엔진 유지보수 비용을 줄여 국방력을 강화하기 위해 새로운 엔진 개발과 유지보수 능력을 키워야 한다. 며 첨단 항공엔진 개발을 위한 항공기용 엔진 국내 기술 지원 능력 확대를 위해 민군 협업이 필요하다고 했다. 그는 엔진 경향성 및 상태 진단, 임무환경 분석, 부품 수명 해석과 개선된 엔진 수명 평가 기법 적용, 엔진 부품의 수리, 재생 등 기법 개발 및 신뢰도 중심 정비, RCM, 분석을 통한 점검 방법 및 주기 적절성 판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이 대령에 따르면 항공기 사고는 1965년 이후 273건이 발생했다. 이 가운데 기체가 원인인 것이 30건으로 11%이고 엔진이 원인인 것이 82건으로 30%다. 나머지는 인적 요인으로 161건, 59%다. 사고 발생은 기체보다 엔진이 원인으로 한국 공군의 엔진에 대한 유지보수 비용도 지속 증가하고 있다. 행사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에너빌리티 등 항공엔진 개발 민간기업도 참석해 발제를 진행했다. 김원욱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첨단엔진사업단장은 정부의 전폭적 지원, 핵심 기술 사전 확보, 시험 인프라 구축, 전문 인력 양성을 고려한 계획 수립 및 적기 첨단 엔진 개발 착수, 6세대 전투기로의 확장성 등이 필요하다고 했다. 그는 국내 가치사슬 구축으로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첨단 항공엔진과 다양한 파생형 엔진 개발 시 약 100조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발생한다. 며 첨단 항공엔진 개발과 양산 진행한 주요 매출은 주로 구성품 제작과 엔진 소재 제조에서 발생한다. 고 말했다. 이상원 두산에너빌리티 GT센터 담당 상무는 자사의 항공엔진 사업 추진 현황을 공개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1만 LBF, 파운드 중량, 터보팬 엔진 기본 설계 참여와 2025에서 2026년 착수 예정인 시제엔진 개발 사업 수주를 추진하고 있다. 첨단 엔진 개념 설계 참여를 통해 추후 본 과제 참여를 추진할 예정이다. 이 상무는 KF-21 양산 1호 기의 엔진, 가스터빈, 국산화율은 39% 수준으로 전량 해외 업체에 의존하고 있다. 며 현재 첨단 엔진 개념 설계를 완료했고 후속 과제를 준비하고 있다. 고 설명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미래도전 본과제인 1만 LBF 선점을 통해 무인기 엔진 개발 사업에 본격 진출할 예정이다. 기술 역량 기반 항공 엔진 기술 내재화 및 개발, 구축된 엔진 개발 시스템과 인프라를 활용한 중복 투자 최소화, 무인기 엔진 제조사 OEM로의 도약과 유인기 엔진으로 사업 확대를 통해 한국의 자주국방과 항공산업 발전에 기여하겠다는 목표다. 이날 세미나는 안규백 더불어민주당 의원 주최, 한국방위산업진흥회 주관 후원으로 열렸다. 2. 밀리터리, 무인, 무인, 무기, 미래 아닌 현대전의 주력으로 부상. 전세계 각국은 최첨단 공중무기는 물론 항공모함과 잠수함 등 해상전력 강화에 꾸준히 투자해왔다.
공중과 해상전에서 압도적 비대칭 전력 구축이 전쟁 억지력 향상에 효과적이라 판단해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각국은 결국 재래식 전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육상 전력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리고 그 육상 전력의 중추로 거론돼 왔던 것이 탱크와 장갑차 및 자주포였는데 이들 무기 또한 점차 무인화되는 모습이다. 이를 대표하는 무인 무기 체계가 바로 다목적 무인 차량이다. 다목적 무인 차량은 군 장병들이 직접 투입되기 어려운 환경에서 수색, 감시 정찰, 물자 환자 후송, 폭발물 처리 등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향후 화력 증진을 통해 탱크와 자주포가 담당해온 역할도 수행이 가능할 전망이다. 무엇보다 다목적 무인 차량은 저출산 고령화 등으로 인해 절대 병력수 자체가 줄고 있는 한국군에 반드시 도입돼야 할 차세대 무기체계로 거론되고 있다. 이와 관련 국내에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현대로템이 무인 다목적 차량 개발을 주도해 나가고 있다. 현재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다목적 무인 차량 아리온스멧을 자체 개발한 상태다. 아리온스멧은 원격 조종, 병력과 연결된 선을 따라가는 유선 추종, 주어진 경로점을 따라가는 자율주행, 가보지 않은 길도 스스로 지형을 탐색하며 목적지까지 주행하는 탐색 자율주행, 선행 병사 및 차량을 추종하며 자율로 주행하는 선행 추종 자율주행 등 5가지 방식으로 운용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아리온스멧은 원격 통제 사격 체계로 목표물을 자동으로 추적 조준하고 기동간 사격을 하는 등 근접 전투를 지원할 수 있다. 여기에 아리온스멧은 최고 속도 시속 43km와 전기 충전 후 항속거리 100km, 적재 중량 550kg 등이라는 성능을 자랑하는데 이는 글로벌 top tier 장비와 동급이거나 그 이상인 것으로 알려졌다. 현대로템에서도 다목적 무인 차량 HR 셰르파를 개발했다. HR 셰르파는 감시와 정찰, 전투 부상병 및 물자 이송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HR 셰르파는 총 4세대에 걸쳐 성능 개선이 이뤄졌으며 6년 넘게 연구개발이 진행됐다. 특히 HR 셰르파는 야전 시범 운용을 마친 바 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무인 무기 체계의 중요성을 보여준 것 중 하나가 무인 수상정이다. 특히 지난 2022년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크림반도 공습 당시 무인 수상정이 크게 활약하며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한국에서도 무인 수상정 개발에 적극 나서고 있다. 현재 우리 군은 선체 길이 12m급의 정찰용 무인 수상정 두 척을 오는 2027년까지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세웠다.
우리 방산기업 중에선 LIG 넥스원과 한화시스템이 각각 해검과 해령이라는 이름의 무인수상정을 이미 선보이기도 했다. LIG 넥스원은 지난 2015년 방위사업청과 민군협력진흥원이 추진한 민군기술 적용 연구사업의 주관기관으로 연안 감시정찰용 무인수상정 해검을 개발했다. 이후 LIG 넥스원은 임무 장비에 따라 다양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해검 II와 해검 3, 해검 V를 비롯해 M헌터, M헌터 등으로 장비를 발전시켰다. 해검 2는 수중에서 자동으로 진수와 회수, LARS가 가능한 수중 플랫폼, ROV 모듈을 함미에 탑재해 수중감시 정찰 능력을 갖춘 것으로 전해졌다. 해검 3는 12.7mm 중기관총과 2.75인치 유도로켓, 비궁, 발사대를 탑재했다. 또한 해상상태 4단계, 최대 파고 2.5m 에서도 실해역 내항성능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해 열악한 해상 환경에서도 24시간 운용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다. 해검 V는 함탑재 전용 무인수상정이다. 의심스러운 표적 발생 시 모함에서 분리돼 표적을 식별하고 즉각 대응할 수 있다. 한화시스템이 개발한 해령은 강점인 궤도 위성을 이용해 원격 통제 기술 적용을 적용했으며 인공지능 AI를 바탕으로 표적 장애물, 주변 해상 상태 등을 파악할 수 있다. 한화시스템은 수년간 무인수상정 관련 개발 과제 참여를 통해 소형급부터 대형급까지 해양무인체계 제품 라인업도 구축한 것으로 알려졌다. 무인기, 드론 역시 무인수상정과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다. 그로 인해 무인기에 대한 중요성이 올라가고 있으며 우리 군 역시 무인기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한국의 방산기업 중에서 무인기를 제작하는 대표적인 기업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이하 KAI이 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1991년부터 국산 무인정찰기 RQ-101 송골매를 개발했으며 2000년에 이를 마무리했다. 이후 2002년 KAI에서 본격적인 양산에 돌입해 실전 배치됐다. RQ-101 송골매는 운용 반경 200km, 중계기 이용, 순항거리 1200km, 채공시간 6시간이라는 성능을 자랑한다. 이후 2012년 국방과학연구소와 KAI는 RQ-101 송골매의 후속 기종인 차기 군단급 무인기 개발에 돌입했다. 아직 차기 군단급 무인기 개발은 끝나지 않았으나 이를 완료할 경우 육군의 공격 드론 사업이 활성화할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다.